아이 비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십니다. 네, 오늘도 오늘 잔 치고 <laughs> 오늘 대치다도 오늘도 다시 만나서 여한수 목사님 참교육을 해보다 두둥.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잠자는 더 했는데요. 나는로 해마탕 추가리는 날이고 빠빠라빵 빠빠빠빠라빵 빵. 나는 나 잠자는 해 보다다 두둥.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네, 오늘도 다시 오늘도 다시 만나서 깜짝 카페라를 했습니다. 나는 고트치로 으드드드로 나는 잠조는 해보다 두두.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했습니다. 재밌다. 뭐해? 뭐해? <laughs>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좋아요. <laughs> 받아주세요. 받아? <laughs> 만자 줄들 미치 더 맞고 맞은 사람. 내 해보다야? 네 해보다 나왔어. 잘했네. 엄마 아빠 비비바 비다다도도. 놀아잖아. <laughs> 네, 해보다 두두 대성공. 대성공. 에이, 뭐야 이게. <laughs> 아, 몇, 대, 다, 다, 다. <laughs> 네, 깜짝 놀라, 진짜. 이. 네, 오늘도 마지막에 도와줍니다. 와.
네, 오늘도 다시 해보다 나는 인터넷 식탁에 들어섰어요. 와, 죄송합니다. 뿌뿌뿌뿌뿌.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우리 사랑의 부부 여한수 목사님과 함께 해줘서 나는 지난주 좋아요, 구독 꾹꾹 꾹꾹 댓글 달아주시고 알아듣죠 따라따라 나 좋아요 꾹꾹 꾹꾹 구독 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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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지지지지진이야. 안녕 안녕. 댓글 달았습니다. 댓글 달았습니다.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회 해보다더라도 껍죠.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와, 안녕.